네, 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어, 저는 상속증여 전문세무사 이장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실 그 가족들 간의 차용증에 대해서 어떻게 쓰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 부분이랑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에 추가된 공제죠. 혼인, 출산, 증여재산 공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부모 자식 간에 뭐 돈을 빌릴 때 이런 차용증을 쓰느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세법상으로는 꼭 쓰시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결국 소명할 때 증거가 있어야 과세관청도 무조건 추징하다는 논리가 아니라 아, 그걸 믿어주겠습니다 라고 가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사실 부모 자식 간에 돈 준 거는 대부분 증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쓰셔야 되죠. 뭐 채권자, 채무자, 인적사항 쓰시고 금액, 대여한 금액이 얼마인지, 그 다음에 이율은 몇 프로로 할 건지, 그 다음에 대여금 분할로 변제를 할 건지, 변제 기한은 얼마나 가져갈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쭉 쓰셔야 됩니다. 상속세 세무조사나 이 증여, 결국 이슈가 관련된 거는 부동산 취득자금에 대한 소명 업무를 진행하면서 가장 많이 파생되는데요. 결국 부모로부터 유입된 부동산 취득자금이 증여냐 아니면은 정말 금전 대여냐라는 걸 어떻게 입증할 것인가 어, 라고 말씀을 드릴 때 제가 이제 논리로 설명드린 건 첫 번째 이겁니다. 차주, 결국 돈 갚는 자녀의 변제 능력, 갚을 능력이 있는가 합니다. 가장 핵심적인 사항입니다. 스무 살 자녀에게 이제 대학생 다니는 평범한 대학생이라고 볼게요. 이십억 원 빌려주고 자녀가 그걸로 부동산 투자해서 돈 벌었다 라고 하는데 그 대학생은 이미 그 부모님에게 생활비를 받으면서 쓰고 있어요. 근데 그걸 돈을 빌렸다라고 하면 그 돈을 합리적으로 갚을 것인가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 돈 빌린 대학생이 과연 그 이자를 감당해낼 수 있을 것인가? 법정에서 정하는 사실 이자율이 있죠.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럼 일 년에 얼마의 이자를 갚아야 되죠? 구천이백만 원을 갚아야 되는데 그게 말이 될까요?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하물며 가족 간의 거래는 증여의심을 더욱 많이 하기 때문에 차주가 경제적 소득이 없는 뭐 학생의 신분이다라고 한다면 그 대여금이 대여가 아니라 대여를 가장한 증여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차용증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차용증을 작성을 꼭 하십시오. 어, 최근 가족 간 금전거래와 관련해서, 어, 차용증 등 이 금전 대여 당시 작성한 계약서가 없어서 세무서에서는 이제 부친으로부터 대여한 금원을 그대로 증여를 과세했었어요. 근데 극적으로 소명을, 소명이 돼서 취소한 사례가 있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뭐냐면 자녀가 아파트를 취득하면서 중도금이 부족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부친으로부터 삼억 원 차입하고 나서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받아서 다시 상환한 케이스입니다. 근데 이게 증여를 봐서 증여세 과세했는데 사실 그 권익위원회까지 가서 해결이 된 문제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러면 이거 해결됐다라는 결론만 알고 아 괜찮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 권익위까지 가기 위한 그런 절차들의 번거로움과 스트레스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엄청나게 힘든 과정이 될 거고요. 그리고 당초 차입한 금원을 사실상 상환한 것이 명백히 입증됐다라고 해서 간신히 빠져나갈 수 있었지만 이 차용증이 없었어도 가능했었던 건 뭐냐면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즉시 갚았어요. 그리고 자녀분도 경제적 능력이 어, 인정이 됐었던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차용증과 함께 갖춰야 될 사항은 뭐가 있을 것인가 말씀을 드려보면요. 일반적으로 그 과세관청은 기본적으로 특수관계인 간의 금전거래를 볼 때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입증 자료를 종합적으로 판단을 합니다. 첫 번째로 작성된 차용증이 사후적으로 작성됐는지 확인합니다. 사실 제가 뭐 공증법률사무소 가서 공증까지 받아야 된다는 말까지는 못하겠지만 어떤 분들은 거액을 빌릴 때 정말 공증까지 받아두십니다. 결국은 그 날짜로 내가 빌렸다라는 게 명확하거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작성된 차용증의 내용대로 원리금 상환이 꼭 이루어져야 됩니다. 즉 차용증상 상환 일정에 맞추어서 정해진 원리금이 상환됐다는 걸 입증을 하셔야 되죠. 가장 핵심은 결국 이자를 좀 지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로는 여기까지 진짜 실질적으로 자산가분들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채무자가 원래 이자를 줄 때 이건 실질적으로 대여자는 이자 소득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가 사채업을 하는 게 아니면 이 비영업 대금의 이익이라는 좀 어려운 이제 세법 표현이 있습니다. 결국 원천징수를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하셔야 돼요. 결국은 이제 자녀가 돈을 빌렸잖아요. 그리고 이자를 줄 때 백만 원을 준다 가정을 해보면 이십칠만 오천 원은 사실은 매월 이자를 준다고 했을 때 세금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 차액분인 칠십이만 오천 원을 줘야 되는 겁니다. 사실 근데 이게 실무적으로 많이 하진 않으시죠. 근데 정말 명확하게 나는 진짜 빌린 거다라고 주장을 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자 소득에 대해서도 원천징수도 하고 있다는 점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또 추가로 무상으로 그러면 금전을 빌려주면 어떻게 되느냐입니다. 근데 합리적 경제인은 사실 이거 어디 은행에 돈만 넣어놔도 사실 이자가 붙잖아요. 정기 적금만 가입을 해도 몇 프로 이자가 붙잖아요. 그러니까 합리적 경제인은 무상으로 빌려주지 않을 거라는 게 세법에서도 어느 정도 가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상으로 금전을 차입하거나 법에서 정한 적정 이자율에 미달하는 것으로 금전을 빌렸을 때는 이제 금전을 대출받은 날에 어, 이런 계산을 통해서 무상대여나 저리대여에 따른 이자 상당액을 그 금전을 대출받은 자의 증여재산가액으로 산정하기도 합니다. 어, 말씀드리면 간단한데 연 천만 원이에요. 결국 내가 실질적으로 줬던 이자와 그다음에 법에서 정하는 이자율 사 점 육 퍼센트의 차액분이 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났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증여세로 과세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증여재산가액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천만 원이 딱 되는 금액이 대출 금액이 얼마 정도 되냐면 이억 천칠백만 원 정도예요. 그런 말씀들 또 하세요. 그러면 이억 천칠백만 원까지는 어차피 이자가 천만 원 이상 발생 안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증여 발생하지 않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습니다. 법상으로는 그렇죠. 근데 세무조사관 입장에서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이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무상으로 이 금액을 빌렸다고? 그러면 이 금액 자체가 전체 총 액수가 증여 아니냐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억 원 정도 미만 빌릴 때 이자 안 줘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는데요. 저는 소액이라도 이자 지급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자 지급을 했다라는 거는 뭐냐면 내가 증여를 받은 게 아니라 대여를 한 거라고 명확하게 입증을 하기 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살펴볼 거는 이십사 년도에 처음으로 생긴 제도죠. 혼인증여재산 공제와 출산증여재산 공제가 있습니다. 사실 자녀에게 증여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제 막 사회생활 한 자녀에게 주택 한 채 해주고 싶을 겁니다. 왜냐하면 폭등한 주택가격으로 인해서 증여세는 사실 부담이 된 지가 아주 오랜 시간이 됐죠. 그에 따라서 삶의 기반을 마련하지 못한 이제 자녀 세대분들이 결국은 주택을 마련을 하거나 아니면 그것에 따른 전세자금을 마련을 해야 삶을 영위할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그게 혼인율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출산율로도 이어질 거예요. 근데 지금 혼인율하고 출산율이 이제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고 있는 상황에서 국가에서도 부랴부랴 이제 대책을 마련한 것 중에 하나인 거죠. 이 신설된 혼인증여재산 공제는 뭐냐면 직계 존속이 직계 비속에게 일억 원의 공제를 한도로 추가로 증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존의 성인 자녀에게는 십 년간 오천만 원 증여재산 공제할 수 있었잖아요. 이와 별개로 추가로 일억 원의 공제를 더 받을 수 있으니까 사실상 결혼자금의 부담을 증여로 활용한다면 많이 덜 수 있겠죠. 결국 신랑과 신부가 각각 부모로부터 혼인증여재산 공제를 일억 원씩 받고 본인이 각자 받을 수 있는 십 년간의 오천만 원을 또 추가로 받는다 그러면 최대 삼억 원까지 제가 봤을 땐 증여재산 공제 통해서 증여세 영 원으로 발생하면서 증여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전제가 뭐냐면 혼인이란 전제가 있습니다. 법률혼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증여일에 대해서 유념할 필요가 있는데 혼인신고일 이전 이 년부터 이후 이 년까지 기간에 증여를 해야 됩니다. 즉 예비 신혼부부가 혼인공제를 받았다면 혼인신고를 이 년 이내에는 무조건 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이 혼인공제가 나왔을 때 예측되는 네 가지 사항을 좀 살펴보게 되면 첫 번째로 혼인공제를 받았어요. 근데 남녀가 헤어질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것에 대해서도 당연히 반환 특례에 대해서 입법을 하긴 했습니다. 즉 혼인증여재산 공제를 받았는데 혼인할 수 없는 어떤 정당한 사유가 발생을 하게 되면 삼 개월 이내에 증여자에게 반환하게 됐을 때 처음부터 증여가 없던 것으로 본다라고 이제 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정당한 사유가 뭔지는 대통령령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 정당한 사유에 대해서는 아직 대통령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세부적인 사항은 입법되면 한 번씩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인공제 이후에 해당 증여재산가액을 전부 소비해버린 거예요. 결국 반환할 수 없는 상황이 펼쳐지게 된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의 일반 증여재산공제 오천만 원이 만약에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그걸 먼저 적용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일부 증여에 대해서는 어, 세금을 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혼인자금 용도로만 써야 되는지 물어보신 경우가 많은데요. 이거에 대해서는 지출 용도를 제한하진 않았습니다. 사실 일각에서는 이제 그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사치품에 대해서는 제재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사치품이 혼수일지 아닐지에 대한 것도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사실혼도 적용받을 수 있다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사실상 사실혼은 안 됩니다. 그러나 곧 법률혼을 하게 될 예비 부부는 포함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 입법이 혼인신고한 자만 해주는 것이 아니라 혼인신고 전후 이 년 이내이기 때문에 이 년 이내에만 사실혼이었다가 이 년 이내에만 혼인신고를 한다면 이에 대해서는 증여재산공제 일억 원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점 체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번째입니다. 재혼한 사람도 그러면 이게 적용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이게 초혼만 해당된다는 언급은 단 한마디도 없습니다. 결국 혼인에 대해서 증여재산 공제를 해준다라고 했기 때문에 재혼에 대해서도 당연히 혼인공제를 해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추가로 이제 혼인 증여재산 공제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렸는데 출산 증여재산 공제에 대해서도 같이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출산 증여재산 공제는 말 그대로 혼인은 안 했지만 미혼모나 미혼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거주자인 분들에게 어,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이 년 이내에 직계 존속으로부터 증여를 일억 원 받으면 그것에 대해서 공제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물론 입양에 대해서도 입양 신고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적용을 해줍니다. 여기서 유념할 건 뭐냐면 혼인 증여재산 공제와 출산 증여재산 공제 모두 합쳐서 통합 공제한도 일억 원이라는 점을 어, 꼭 구분하셨으면 좋겠어요. 혼인 증여재산 공제 일억 원, 출산 증여재산 공제 일억 원이 아니라 합쳐서 일억 원이라는 점을 꼭 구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주택을 상속받을 때 체크할 이슈에 대해서 세 가지 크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